요즘 경제뉴스 보면 이 표현 자주 보이지? 자사주 소각 의무화 임박. 말은 좀 딱딱한데 사실 이 이슈 한국 주식시장의 오래된 문제를 한 번에 건드리는 얘기야. 먼저 자사주부터 정리하자. 자사주는 회사가 자기 돈으로 자기 회사 주식을 사서 보유하고 있는 주식이야. 이걸 아파트로 비유해볼게. 한 아파트 단지에 집이 백 채 있어. 근데 관리사무소가 그중 열 채를 사서 비워두고 있어. 사람은 안 살고 그냥 관리사무소가 들고만 있는 집. 이게 자사주야. 문제는 뭐냐면 이 집을 없애지도 않고 다시 팔지도 않고 계속 들고만 있다는 거야. 겉으로 보면 집은 백 채인데 실제로 시장에 돌아다니는 건 구십 채뿐이야. 그래서 한 채 한 채의 값어치, 즉 주가가 항상 애매해지는 구조가 돼. 여기서 나오는 게 자사주 소각이야. 소각은 그 집을 완전히 없애는 거야. 백 채 중 열 채를 없애면 이제 진짜로 구십 채만 남는 거지. 그러면 남아있는 집의 가치는 자연스럽게 올라가. 주식도 똑같아. 그래서 이런 질문이 나와. 이렇게 좋은 걸 왜 지금까지 안 했을까? 여기서부터가 이번 논쟁의 핵심이야. 찬성하는 쪽은 이렇게 말해. 한국 기업은 자사주를 너무 편하게 써왔다. 자사주를 사놓고 소각하지 않은 채 장기간 보유하면서 경영권 분쟁이 생기면 우호 세력에게 넘기고 합병이나 구조 개편 때 자기들한테 유리하게 쓰고 결국 대주주 지배력을 키우는 수단으로 활용해왔다는 거야. 아파트로 다시 비유하면 이거야. 관리사무소가 비워둔 집을 필요할 때마다 자기 편 사람한테 슬쩍 넘기는 느낌. 일반 입주민, 즉 소액주주 입장에서는 좀 불공평하다고 느낄 수밖에 없지. 그래서 찬성 쪽은 말해. 차라리 없애라. 그게 제일 공평하다. 여기에 코리아디스카운트 문제가 겹쳐. 외국 투자자들이 한국 주식을 유독 싸게 보는 이유 중 하나야. 돈을 벌어도 주주한테 잘 안 나눠준다. 선진국에서는 자사주를 사면 일정 기간 뒤 소각하는 경우가 많은데 한국은 사놓고 안 없앤다는 인식이 오랫동안 굳어 있었거든. 그래서 정책 당국은 이렇게 보는 거야. 법으로라도 방향을 정해줘야 시장이 믿는다. 반대로 반대하는 쪽의 논리도 꽤 분명해. 이쪽은 이렇게 말해. 자사주는 원래 회사의 전략 자산이다. 필요하면 다른 회사를 인수할 때 쓰고 임직원 보상에 쓰고 위기 때 자본 완충 장치로 쓰는 수단인데 이걸 법으로 무조건 없애라 이러면 기업 손발을 묶는 거 아니냐는 거지. 아파트로 치면 이런 거야. 비어있는 집이 있어서 공사할 때 임시 사무실로 쓰고 비상시 창고로도 쓰고 있었는데 비어있으면 무조건 철거하세요. 이러면 운영이 불편해질 수 있다는 거야. 특히 걱정하는 건 재무가 약한 기업들이야. 자사주 소각은 당장 현금이 나가진 않지만 회사의 체력, 즉 자본을 줄이는 효과가 있어. 경기 나쁠 때 버틸 쿠션이 줄어드는 셈이지. 그래서 반대쪽은 말해. 대기업은 괜찮아도 모든 기업에 똑같이 적용하면 부작용이 생길 수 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 질문으로 넘어가게 돼. 그럼 이 법이 시행되면 누가 유리하고 누가 부담일까? 시장과 리포트에서 반복해서 나오는 공통된 답은 이거야. 모든 기업이 똑같이 수혜를 보는 건 아니다. 먼저 수혜 가능성이 크다고 자주 언급되는 쪽. 첫 번째는 지주회사들이야. 에스케이, 엘지, 씨제이, 하나, 롯데지주 같은 기업들이 대표적으로 거론돼. 이쪽은 자사주 비중이 높은 편이고 그동안 지배구조 이슈 때문에 할인을 받아왔어. 자사주가 소각되면 지분 가치가 눈에 바로 보이게 드러나. 그래서 지주사 할인 축소라는 말이 계속 나오는 거야. 두 번째는 금융지주와 은행. 케이비금융, 신한지주, 하나금융지주, 우리금융지주 같은 곳들. 이 업종은 이미 자사주 매입과 소각을 여러 번 해본 경험이 있어. 배당도 꾸준하고 자본 여력도 상대적으로 안정적이야. 자사주가 줄어들면 알오이 같은 지표가 좋아지고 평가도 숫자로 바로 드러나. 그래서 제도 변화에 가장 무난하게 대응할 수 있는 업종으로 자주 언급돼. 세 번째는 현금이 풍부한 대형 제조업체들. 삼성전자, 현대차, 기아, 포스코홀딩스 같은 기업들이야.
이쪽은 현금 흐름이 안정적이고 자사주도 꽤 들고 있어. 소각이 이뤄지면 주당 가치가 바로 올라가는 구조라 외국인 투자자 입장에서도 이해하기 쉬운 변화야. 반대로 조심해서 보라는 쪽도 있어. 현금 여력이 부족한 기업, 아직 성장 단계에 있는 기업, 자사주 비중이 낮은 기업들. 이런 곳은 소각 의무가 오히려 부담이 될 수 있어. 이제 정리해보자. 이 법안은 주주 편만 드는 법도 아니고 기업을 혼내는 법도 아니야. 그동안 애매하게 쓰이던 자사주를 이제는 어떻게 쓸지 정리하자는 시도에 가까워. 설계를 잘하면 한국 증시의 체질을 바꿀 수도 있고 설계를 잘못하면 기업 부담만 남을 수도 있어. 그래서 지금 시장은 조용하지만 아주 예민하게 이 이슈를 보고 있는 거야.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줘.